자, 필터 바꾸는 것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필터를 빼내시고 난 다음에 새 필터에 보시면은 홈이 있는데, 요 홈이 요 철판 있는 요 면 쪽 면하고 완전히 끼워 주셔야 돼요. 보통 저희들 새 제품에는 필터가 들어가 있는 쪽에는 필터가 어느 정도 힘을 줬어도 필터가 빠지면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필터를 끼우실 때는 필터를 한번 반 접으시고요. 접고 난 다음 요 처음에 아까 얘기했던 요 테두리 홈을 안쪽에 맞춰 주셔야 되는데, 아래에서 넣으시고 난 다음 가운데 부분을 잡은 쪽에 홈하고 요 철판 부분하고 똑같이 이빨을 맞춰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손가락 힘을 이제 조금씩 풀면서 홈하고 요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주면서 필터를 끼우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필터가 고정이 완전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만약 정확하게 끼우지 않았을 경우에는 필터를 움직였을 때 필터가 빠지게끔 움직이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다시 이제 반을 접으시고 안쪽으로 손을 잡으신 다음에 홈하고 느낌을 조금 살리셔서 홈하고 정확하게 맞춘 다음 이제 손에 힘을 풀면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